생활형 아이돌 소녀주의보 이야기. 아이돌은 처음이라. 기획 소쓰있. 작가 김바롬. 십칠 편. 김치를 담그라고요?
오늘 행사 장소는 명동호텔이야.
우와, 거기 엄청 좋은 데 아니에요?
음, 뭐 그렇지.
근데 거기서 무슨 행사를 하는데요? 누구 앞에서요?
어, 그건 도착하면 알게 될 거야. 자, 차 막기 전에 얼른 출발하자.
뭔가 숨기는 듯한 대표님의 태도가 찜찜했지만 호텔 공연이란 말에 우리 셋은 설레는 마음을 안고 도착했다. 그런데 뭐야, 사랑의 김치 담그기?
김치? 김치라고? 아, 무슨 호텔에서 김치를 담궈?
아니, 대표님, 오늘 저희 이 행사에서 공연하는 거 맞아요?
그래, 이게 내가 말한 첫 번째 훈련이야. 너희들이 스타로 가는 첫걸음.
아, 김치랑 스타랑 무슨 관련이 있는데요?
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, 대표님.
설마 저게 무대는 아니겠지? 하지만 그 설마가 맞았다. 말이 무대지 수십 명이 김장을 담그느라 시장통 같은 홀 한가운데 단상 하나 덜렁 있을 뿐이었다.
와, 차라리 우리 연습실이 낫겠다. 대체 김치 담그는 데 와서 공연은 왜 하냐고.
육십 돌이 아니라 김장돌 별명 생기겠네.
얘들아, 저쪽 봤어? 그 요리연구가 백정원 선생님이랑 힙합퍼 양뱅뱅 있더라. 그 반대편에는 얼마 전 티비에서 봤던 팝페라 그룹이랑 팝 아티스트 메리랭도 있어.
헐, 그러네?
장난 없다. 진짜 우리 말고 저분들이 무대에 올라야 될 것 같은데.
언니들, 나 이 한 몸 불살라서 공연할래.
와, 진짜 태세전환 지린다, 이곳을.
그 프로의식 무섭다 무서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소녀주의보였습니다.
소녀주의보분들 무대 마치셨으면 얼른 내려오세요. 자, 장갑 하나씩 끼시고.
네? 이걸 왜 주시는 거예요?
어, 얘기 되신 거 아니었어요? 무대 하셨으면 이제부터 김치 담그셔야죠.
네? 김치요?
지성 언니, 이거 찐이에요? 아, 난 집에서도 김치 담가본 적이 없는데.
우리 공연 말고 김치도 담그는 거였어?
아, 아, 일, 일단 얘들아 장갑 끼자. 우리보다 훨씬 유명한 연예인분들도 저렇게 열심히 김장 담그시는데 지금 우리가 뭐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아.
아, 그건 그렇지만 아이돌이 김장이라니. 아, 이건 좀 아니지 않아요?
아니지. 그래도 지금 기자분들 있으니까 웃어. 우리 김치 담그는 모습이 기사 나올 수도 있다고.
알았어.
우리는 각자 고무장갑을 끼고 거대한 김치통으로 다가갔다.
어휴, 무대 잘 봤슈. 소주보? 소주보라고 했쥬?
아, 네, 안녕하세요. 소녀주의보입니다. 저희 무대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자, 이쪽으로 오셔유. 절인 배추는 다 쪼개놨으니까 전달해주면 속을 잘 버무리면 돼유.
네.
참 기특하네. 아이돌은 이미지 안 맞는다고 이런데 잘 안 오는데 어떻게 소주보는 용케 힘든 일 하러 왔네유?
아, 네. 저희보다 오조 오억 배쯤 유명하신 백정원 선생님도 수고하시는데 저희는 몇 배로 더 열심히 해야죠.
그날 결국 우리는 해질 때까지 수십 포기의 김치를 담궈야 했다. 숙소로 돌아오니 몸 여기저기 쑤시지 않는 곳이 없었다.
언니 체인지 체인지! 이제 언니가 내 허리 마사지 좀 해줘. 아, 진짜 엄마가 허리 똑 끊어지겠다고 했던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어.
야, 너 아직 내 허리 주무른 지 오 분밖에 안 됐어. 우리 십 분마다 체인지하기로 했잖아.
어, 약올라. 아직도 손끝에서 젓갈 냄새가 나. 나는 아티스트라고. 아, 대체 왜 내가 김치를 담궈야 하는데?
야, 넌 아까 선배님들한테 엄청 싹싹하게 인사하면서 잘 담그더만. 하여간 넌 아이돌 말고 배우하면 아카데미상 탈 거야.
구슬이가 애교 연기 하나는 나보다 낫지. 아, 근데 좀 놀라긴 했어. 물론 홍보를 위해선 뭐든지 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, 아, 그래도 김장이라니. 대표님은 우리 고생 좀 해보라고 일부러 그런 건가?
자기만 믿으라더니. 삼 년 빅피처가 이런 거였냐고!
일단 내가 내일 대표님한테 말씀드려볼게.
언니는 착해 빠져서 잘 얘기도 못하잖아. 내가 제대로 말씀을 드려야 할 거...
얘들아, 조용히 좀 해봐. 대표님 말대로 이게 우리 알리는데 정말 도움이 됐는지 기사 좀 검색해보자. 우리 공연 뭐라고 떴는지.
그래, 궁금하네. 김장김치 담그는 거 말고 또 우리 공연 사진 뜨긴 했을까?
흠... 뉴스 보니 다 요리연구가 백정원 선생님 컷뿐인데?
음, 야, 그래도 우리 한두 줄 언급되긴 했다, 야.
에휴, 이렇게 온몸이 아프도록 고생했는데.
에? 이게 뭐야? 야, 얘들아, 이거 좀 봐봐.
아, 왜? 뭔데, 뭔데?
뭐? 소녀주의보 백 회 무료 공연?
뭐? 백 회? 그것도 무료 공연? 이거 실화야?
그래. 야, 대표님이 소녀주의보 무료 공연 백 회 하겠다고 선언하셨어.
아니, 우리한테 말도 안 하고 너무하신 거 아니야?
그럼 오늘 같은 일을 앞으로 아흔아홉 번 더 하란 말이야? 아,
아, 나 진짜 말리지 마. 아무리 대표님이 빅피처가 있다지만 그게 뭔지 확실히 들어야겠어.
그래, 우리 다 같이 대표님한테 가보자.
기가 막혔다. 하루 만에 이렇게 녹초가 됐는데 이런 공연을 백 번 한다고? 우리 앞날은 어떻게 되는 걸까?
깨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